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행복입니다. 아! 누구야?
응?
님들아 대답 좀 하시죠.
네?
어, 그 세나 그거 각성 아씨 어떤 인거야?
아, 한 대씩 때려, 미안해. 장!
야, 나 삼인칭 준다.
햄버거 한 대만 때려.
장이 누구예요?
됐어. 야, 누가 때렸지, 나 방금? 얘 때렸지?
아, 아니야.
니 때렸어.
내가 때렸어. 내가 널 때렸어, 소야.
그래? 나 때려.
아, 소리. 아, 근데 님 이름이 뭐더라?
또 맞지?
맞다. 님 이름은?
친구.
네, 친구, 저의 친구를 모셔왔습니다. 아, 나무 벌써 캐?
당연하지.
그리고 친구님은 스킨 자기가 만들었는데 완전 잘했다고 막. 솔직히 제가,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처음 치곤 진짜 잘했는데 제가 봤을 땐 솔직히 말해서 어, 들고 오시죠.
네, 잘 만들긴 했어요. 제 스킨 들고 올까요?
각자 만든 스킨 가져와.
이 나무 한 그루만 더 캐.
한 그루?
아야야야야야, 누가 누가 그 작업대 만들 거야?
너.
너 나야.
그럼 내가 만드냐?
응.
그럼 각자 개인 작업대.
아니지, 같이 사용하는 게 조, 절약이지.
그건 그건 에바야.
제 스킨 들고 오겠습니다.
네, 엔피씨 마스터 들고 오지 마라.
안 들고 와라.
어우, 렉.
바로 바꾼다.
저기요, 제가 작업대 만들어 드려요? 이님 누구더라?
아, 나잖아.
아, 친구다. 친구야, 내가 만들어줘?
내 스킨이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우선 우선. 야, 작업대 작업대 내가 만들었다.
찾았다.
잘하셨습니다.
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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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뭐
아니요. 작업대 잘 씁니다.
빨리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어, 제 스킨 들고 왔어요.
자, 이제 광질하러 갑시다.
이제
광질은 이쪽?
여기.
각자 자기 광, 광 만들죠.
응. 아, 그 전에 그 전에 내 거 내 작업대 좀 들고 가자.
그래야지 효율적.
오, 이렇게 만들었다.
뭘?
다 만들었어.
아, 거기 야, 거기 내 자리야, 인간아.
여기?
응.
내 자리는 흙, 흙 세 개 정도나 두 개 쌓아갖고. 아, 거기 내 자리야!
아니야, 흑하지.
아, 미안.
여기
내 자리 어디?
내 자리 몰라. 최영자.
그, 그, 이 사람, 그 사람도 부를 거야?
영자, 영자.
같이?
영자님?
응.
<laughs> 아, 아까 말이 배웠어, 애들이 아까.
네, 영자님을 불러오지.
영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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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너 돌 여덟 개, 돌 여덟 개 이상인 사람.
나, 아, 나 딱 여덟 개밖에 없어.
화로 만들고, 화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나무, 생나무 하면 되잖아.
야, 누가 작업대 부숴갔어.
이거 원래 내 건데.
나 지금.
이 모래 쌓아놓은 거 내 거야. 들어오지 마.
이게 내 거임.
기왕이면.
이렇게 모래 쌓여져 있는 거 내 거야.
난 횃불이 좀 필요해서 생나무 들고. 생나무 굽고, 그 다음에 횃불.
아, 아, 그러게요.
어, 부럽다.
저는 저 주변에 나무가 있어요.
님들 멀리 가지 마시죠.
광질 정해놨으니까 멀리 갈 필요 없죠. 길만 다시 알면 되잖아요.
채,
<laughs> 나는
아, 딱딱하시죠?
채.
제, 음, 음, 저 누구지? 아, 미안해요. 작업대, 작업대 클릭, 작업대.
아니.
돌곡괭이 만들고 화로만.
야, 일단 삼나무는 아니지. 그래도 다시 설치했어.
내 광은 딱 봐도 티가 나. 역시 내 광.
근데 이거 평화로움은 아니구나.
평화, 누구 거예요, 이거 맵? 내 거지? 아, 그럼 평화로 바꿔드려요?
아니.
일단은 평화지?
일단 지금 솔직히 해야 되지 않나? 어, 나 그릇을 만들었어, 망할. 그릇 다 태워.
평화?
평화해드려요? 배고프죠?
많이.
음.
그다진.
삼 인칭 모드 있네.
횃불 두 개 만들어 올게. 만들고.
테스트.
이상한 영자님 이거.
영자.
오! 처음부터 석
석탄?
철 나왔어.
난 이거 짓고 있어.
자, 영, 잠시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비 시작.
아, 영자, 영자, 영자.
진짜. 아, 나 레버 만들었어. 아까부터 진짜 나 컨트롤, 컨트롤이 이상해졌어.
여기는 내 집.
나 철 벌써 캠.
나는 일단 목탄을 좀 만들.
저는 이제 슬슬 광, 제대로 된 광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야, 야, 야. 우선 우리 광질 조금 하다가 하자, 바로.
네네. 네네. 뭘요?
농사.
농사?
응.
전 그동안 진짜 영상 보시면 안 돼. 저 그동안 진짜 집 만들고 광질 거의 못했어요. 수호님 인정?
아?
네, 저 광질 못했잖아요, 그동안.
언제?
저요? 그동안 집 지었잖아요!
언제? 응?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면 압니다.
언제? 영상 언제 찍었더라?
여기서 찍었잖아요.
네?
저분은, 어, 철 떴다, 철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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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 근데, 응.
이렇게.
맞아, 목해. 그랬고, 영자 스킬. 영, 아, 영자 배웠어, 입에.
구영자, 구영자.
지금 누구 철든 사람?
나, 나 철 개많이.
영자, 영자.
그만 영자. 님들 횃불 몇 개?
한, 네, 두 개.
난 열 개.
잘난 척?
나 네 개.
논.
목탄, 목탄.
목탄? 그건 좀 아니다.
진짜 목탄.
조금 있으면 석탄 캐니까 저는 한 여유있게 가능할 거예요.
근데 씨야가
시야 있어, 어차피 나.
자갈에 있다는 것.
아, 맞아. 자갈 좀.
아니, 난 매일 자갈만 나와, 진짜로.
미투 나 지금 자갈 나옴.
난 돌밖에 안 나온대, 맨날.
아니, 나는 매일, 난 매일 자갈만 나온다, 진짜.
근데 자갈 난 솔직히 귀찮아. 모래 다음으로. 모래도 귀찮아.
아니, 그러니까 난 매일 자갈만 나와, 솔직히.
별로죠. 자갈. 짜증나죠. 저 조금 있으면 철곡갱이 찍습니다.
아,
난 이미 찍었습니다.
아, 그럼 효율성가 좋겠네.
난 철 하나도 안 나와.
잠만!
왜?
엔피씨 마스터 아니죠?
나?
음.
난 피스면서 안 깔았는데 일부러 애들 의심받을까봐.
전 진짜 제 맵으로 할 때가 많아갖고 엔피씨 마스터를 안 들고 와. 애들이랑 찍을 때 막대기 두 개 넣어주자. 이제 철곡갱이를 조금만 더 있으면.
왜 또 나와?
나 철 하나도 안 나와.
수, 수호님, 제가 드릴까요? 왜요?
언제 나중에 거 아니야?
저기 제가 말하던 영자님이 오셨습니다.
본명은 최.
아, 말하지 마. 이미 공개했지?
아, 본명은 통키? 동키?
똥끼 똥끼 요.
본명도 통.
맵에 들어오세요.
뭐 하는데?
마크 영상.
영상?
음. 아, 이, 사, 이 사람 패러디 할 것 같은데 일단 철부 검부터 맞추죠.
안녕하세요.
나는 철이 없다니까.
철검. 누가 뺏겼어? 네, 현 아니지.
내가 누구야? 제 옆에 있는 신부님이
흥부님이 켰잖아.
기분 나빠.
안드로이드 핫스팟.
잘가 삼.
비밀번호 뭐요? 안드로이드 구팔삼.
어? 비번이?
왜 지연해?
<laughs> 그니까.
비밀번호 뭐야? 안드로이드 구팔삼이요.
야, 조성은. 아, 당키.
흥.
당키.
성우님은 또 누구죠? 어, 철 발견!
흥.
한 개 끝.
축하드립니다.
아, 땅.
에이, 별로 축하 안함.
아닌데? 두 개 끝. 세 개 끝.
오.
세 개 끝. 네 개 끝. 네 개 끝. 다섯 개 끝. 다섯 개 끝. 여덟 개 끝. 어. 고갱이가 부서졌습니다. 다시 생성합니다.
야, 너 언니 뭐야? 내가 구독해준다.
스파이더맨! 나 스파이더맨. 야, 진짜 나 지금 스파이더 포즈 잡음.
너는 진짜 뭐야?
나
나, 신, 나 신수.
어. 민준이는.
네이버에 복행이라 치면 마인크래프트 그림 있어.
어? 미안. 뉴질랜드 갈래.
영준아, 소문내면 안 돼.
제 옆에 있는 놈이 지금.
영자. 참 잘한다. 참 잘한다. 잠시 타임.
아, 진짜.
아니, 왜?
엄마 전화.
아니, 철 걷고 있었는데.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다 튕겼어요?
아니요, 다시 들어갔는데.
아, 렉 걸림?
난 안 걸리는데.
나도 안 걸리는데.
난 다시 들어갔어.
아, 나 목탄 만들.
현봉님이 해주삼.
뭘? 나도 몰라.
뭐. 아, 내 거. 안 됐어? 안기야?
응, 당, 당키야?
당구키.
그 나이에 당구하면 안 되는데. 아니. 설마 할 것 같기도 하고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말하는 순간 바로 오토바이 겁니다.
와, 오토바이 안 돼!
쥐가 있어.
지가 했어?
<laughs> 아, 나도, 아, 나도 위협감을 받았잖아, 솔직히.
지가 했어? 하지 말라고 해놓고서. 그러긴 인정.
솔직히는 구라 지리고요.
아니, 아니 위협감 받았어.
안 되는데?
당연하지.
아, 뭐래?
당연하지.
걔 왜 안 돼?
당연하지.
<laughs> 자꾸 아까부터 불난집에 부채질.
아씨.
아, 부채질, 부채.
부채질? <laughs> 부차질.
아, 부채질, 부채질.
안 돼!
부차질은 또 뭐. 당연하지.
아니.
영자.
연결. 주소 가져오는 중 됐잖아.
왜 갑자기 안 됐지?
네가
사기?
내가 할 때는 안 됐었는데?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까부터.
어, 됐다. 뭐지?
당연하지.
내가 할 때는 왜 안 되지?
당연하지.
안 돼.
누구 철 지금 몇 개인 사람?
나 한 개.
나 지금 열한 개.
어, 래!
어, 들어갔다.
근데 스폰지 형 모르지, 너.
자기 이름도 보여.
아, 그럼 와.
그럼 시프트 눌러. <laughs>
야, 시프트 다 눌러!
아야야, 그거 내 거다 먹으면 뒤진다.
사람 철 엄청 많아.
아, 진짜 보지 말라고.
뭐야? 철, 철, 철. 아니, 땅 철이 뭐야?
야, 김, 아, 이거 내가 광산.
우리가 판 거야. 들어오지 마.
맞죠?
야야.
각자 광산 만드삼.
나 광산 만들음.
나도 만들었다. 내 흙, 흙 겁나 많이 쌓여진 거 내 거임.
그냥 흙 없는 거 내 거임.
흙 겁나 많이 쌓여, 위에 흙 옆에 막 흙 쌓여진 거 내 거다. 오지마. 아, 저 오지마.
그건 니만 계속 쓰는 거잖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기 건데.
그니까.
자기 건데 자기가 써야지.
그니까.
아야, 최소한 비켜. 거의 내 자리라고. 여기 내 자리라고.
아, 저님 키라, 키라자에 동의하는 분.
아, 옆, 아, 옆으로
키라자가 누구야?
킬, 죽이자.
가라고. 아니, 내 거 왜 쓰는데? 뒤.
죽여.
잠깐만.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돌검 다 맞춰, 돌검 다 맞춰.
죽여. 죽여.
아, 싫어.
자기 거 맞춰야 돼.
하지마, 하지마. 성훈이 싫어.
싫어?
성훈이가 또.
당키.
탕.
당키가 싫어합니다.
어?
네.
묘목이다!
아야, 너 내 철, 철 가져갔지, 최성.
뭘?
당키.
아니.
인벤토리 한번 보삼. 아니면 어디 숨겨놓을지도.
그럼 너가.
아니야, 다 진짜 나 맹종해.
어찌다 뺏었다고 쳐봤자 나 저 사람한테 죽여. 나 죽여.
그 사이 넌 철검 맞히겠지, 솔직히 말해.
나 지금 나무도 없어가지고 나 지금 이거 나무 캐고 있는 거야.
어, 그런다며.
뜬. 근데 뭐?
응.
아, 누구 나한테 석탄 좀 기부해 주실 분.
아!
나도 석탄 필요해.
나 목탄 쓰고 있어, 아까부터.
나도.
나 목탄 만들 수 있는데.
아, 석탄! 누구나 만들어.
어우예.
생나무 구우면 돼.
석탄.
그거 목탄이잖아, 석탄이 아니고.
석탄인데 진짜 석탄.
떴어? 석탄 한 번 뜨면 막 여덟 개씩 뜨잖아.
안녕 호그라이더.
방금 발견했어.
어?
야, 김장치도 있는데?
김장치가 누구예요?
그럼 일곱 개.
장치.
아, 누구 내가 뺐어. 나 목탄인데.
뭘?
아, 자꾸 누, 여기 들어와, 자꾸.
야, 사실은 내가 뭐, 왜, 왜
네.
오지마.
이렇게 많아졌는지 가르쳐줄까, 석탄?
와이.
동굴 발견, 수고요.
아.
야, 이 삐.
저분이 원래 그래요. 인정, 이해해주세요.
진짜 남의 동굴 훔쳐오기 없다.
삐삐.
약간 소 쪽으로 파면 돼.
<laughs> 약간.
야, 지금 또, 저,
소?
오지 말라고!
나 싫을 거야, 이렇게.
나, 내 쪽으로 오기만 해봐. 바로 죽여버린다.
지금 성우님이 제일 가난해갖고 일 초 안에 죽을 듯.
근데 석탄인데?
나 지금 철검 만들어.
평화 풀어드리겠습니다.
근데 내가 그럴 수밖에 없지. 내가 병원장인데.
야, 평화 풀지 마, 그냥 해.
네.
지금까지 해.
이제 영상 끊죠. 올려야 되니까.
아, 올리지 마. 집에 가서 마.
올리지 말라고요? 그니까요. 일단 영상 끊을게요. 조금 있으면 까먹어요.
석탄이 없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친구님. 신초님?
네?
행복의 정신의 김남준!
아닌데요?
아닌데요.
행복인의 정체는 진짜 행복인데요? 영아.
응?
와, 친구의 이름을 못 외웠어, 전학생인데.
전학생?
맞잖아.
전학생 맞잖아.
네, 그럼 이번
일 학년 때부터 전화 왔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아라고 하는 분 모임?
인간.
네, 그동안 영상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방금 끄는 거 아니었나?
아, 끌 거예요. 자, 제 용자, 아, 용자가 아니고 누구더라? 피콘인가? 공, 호텔, 당키?
아, 덩키.
아, 당키님이랑, 아, 죄송해요.
아, 너 왜 들어오냐? 너 맞대?
삼 인칭, 삼 인칭. 친구님이랑, 신, 시우.
아, 솔직히 나 치킨 멋있잖아.
그래, 멋있어요, 아주. 그럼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